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서울역사박물관이 오는 십이월까지 박물관 배리어 프리 영화관을 운영합니다. 배리어 프리 영화는 일반 영화의 시각장애인과 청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한글 자막을 넣은 영화로 유명인과 영화감독들의 재능 기부로 제작됐습니다. 하반기에는 총 다섯 개의 배리어 프리 버전 영화가 상영되며 소중한 날의 꿈, 시집가는 날과 같은 가족, 사랑, 희망 등 따뜻하고 감동적인 작품들이 상영될 예정입니다. 특히 소중한 날의 꿈은 주인공의 도전과 성장을 통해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다는 호평을 받은 작품으로 이천십일 년 제작된 한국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송인호 서울역사박물관장은 서울역사박물관 배리어 프리 영화관을 통해 장애인, 비장애인 모두가 함께 편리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